자, 다음 수열의 수렴과 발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, 자, 마이너스 육분의 오라는 수열은 절대값 씌우면 일보다 작지? 일보다 작은 걸 무한번 곱하면 어떻게 되노? 영의 수렴이겠지, 영의 수렴. 됐나? 자, 이 번. n이 일이면 영, n이 이면 육, n이 삼이면 마이너스 육인가? 사면 숫자 어디 되노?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하겠지. 양수일 때는 큰 거고 음수일 때는 작아지고. 뭐 한다? 발산한다. 수렴이 아니기 때문에 발산입니다. 자, 삼 번. 보고 n이 일이면 얼마? 영. n이 이면 얼마? 삼분의 이. n이 삼이면 얼마? 영. n이 사면 됐나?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? 문삼씨 한번 얘기해볼까요?
영.
에 수렴하겠지? 분모는 일 차 함수고 분자는 영, 이, 영, 이 반복하니까 무한대분의 영 또는 무한대분의 이니까 영에 수렴한다고 말할 수 있다고. 됐나? 즉 짝수 번째, 홀수 번째 숫자 따로 봐야 돼. 홀수 번째 숫자는 영에 수렴하고 짝수 번째 숫자도 영에 수렴하는 거니까 수렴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한다고. 자, 사 번. 분모 몇 차? 일 차. 분자 몇 차? 이 차. 이거 볼거 없이 뭐 반사이지. 답은 삼 번, 아니 사 번. 자, 오 번 봐라, 오 번. 자, 분자는 마이너스 일이냐 영이냐 반복되겠지. 근데 분모의 n은 뭐하노? 계속 커지지. 결국 무한대분의 마이너스 일이냐 무한대분의 영이냐 결국 영이지. 그럼 뒤에 붙어있는 게 영이니까 일 빼기 무한소 뭐다? 어디 수렴한다? 일에 수렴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. 됐죠?